아, 걔도 여왕이에요?
아,
모르겠네요.
눈 4개 찾아서.
대상이 없습니다.
음. 어, 왜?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오늘 뭐 시청자 모드신데?
예. 아, 음.
이렇게 한 마리씩 하면은 빡세요, 딜하기가.
이거 보면, 음. 이거 보면서 느끼는 건데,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요?
아니 왜 자꾸 해보지도 않고 변신수랑 낭봉충 다 드신 분이 그럼 어떡해.
대상이 없습니다.
이때까지 다
아,
아니, 그 악마 흑마법사 버프 해주던데요?
잘했으면.
응? 아까 이미 엄청 센데 무슨 버프를 또 해줘?
네, 악마 버프 해주던데. 또 해주더라고요.
너무하네.
음.
불자 딸 요새 아크 키우나 보네.
<laughs>
그럴 가능성이 있고요.
이렇게 개근 거죠.
아니 진짜로요. 예전에 그래갖고 불자 딸이 그거 아크 키운다고, 법사 키운다고 그래갖고 너프를 한 번도 안 했잖아요, 법사들.
아, 아,
원래 블리자드의 딸이 법사, 네, 법사였죠.
예, 예.
법사는 한 번도 1tier 밑으로 내려간 적이 없죠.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질이 세 가지라. 중 하나는 살아남.
음, 아,
퓨어 딜러들도 다 특성을 세 가지만 그런 혜택을 보는 사람 없잖아요.
이거 어그로 좀 전령. 감사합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아.
저 차은님이죠? 저 두 분이. 은희, 쭈니.
네. 저 은희 좀 네.
분의 커플이신 것 같아요.
네. 네. 저 내 이름이라고 알고 계셔요. 은희 님이 그거예요. 차은 님이세요.
혹시 이제 반대로 네가 탱커 키워봐라 이렇게 키우죠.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런 것 같아 느낌상.
그렇지 않을까요?
<laughs> 그런 것 같아.
네가 한번 경험을
"네가 하고 쭈니 네가 한번 해 봐라."
한번 해봐라. 너도 한번 해봐라.
이제 그렇게 된 것 같아. 맞아요. 그런 것 같아.
탱커 힐러 또 하시는 거 보니까
예.
재밌게 하시네.
음.
너가 힐러의 뭐 고통을 한번 맛봐봐라 뭐 이런 거죠.
아 이거 바닥 깔리는 거 속도 엄청 빠르던데.
꼈어, 꼈어.
음. 예. 이거 어떡해. 예.
딜 꼴찌하네, 꼴찌. 나 이게,
이동하면
소리가 사람이다 얘가.
그게 아니라 이게 제가 가까이 붙어 있으면은 막, 폐쇄공포증 같은 거 있어.
아, 뭐 필요하신 거 있으면 바로 말씀해 주세요.
네. 네. 빨리 손 해요, 손.
저 그냥 용맹석 먹으러 온 거라.
아, 진짜요?
손이요, 손.
예,
네.
아니야.
토탈님 손.
아니야, 그게 아니라, 사요라 싫어.
음. 위에 착용도 있잖아요.
사요 별로 안 좋아해.
세븐 레벨
귀찮긴 하죠.
<laughs> 사요 아니, 아니.
올려요. 그래도.
아니, 뭐, 영던 템렙 할 때까지는 그냥 막, 템 낮은 거를 막 받고 하는데, 뭐 그런 거 아니라서.
음. 언니 찾았네.
뭐야?
<sighs> 어. 오른쪽.
그거, 바닥, 네, 동그라미 걸리시면 안 돼요, 그거.
어 걸렸다. 베르님 걸렸네. 언니 눈 찾았다.
탱커만 안 걸리면 됩니다.
응.
아시죠?
되셨다. 어, 윈터님도 걸리셨네요?
아, 진짜요?
네.
응,
그 동그라미 피하시면 돼요.
응. 보통 어떻게 그렇게 빨리빨리 피하지?
그 마우스를 빨리 움직이면 돼.
마우스를 더 빨리 클릭하면 돼요.
마우스랑 키보드를 빨리 이렇게 누르시면 잘 빨리 누르는 거 잘 모르시는 분인데 빨리 피해져요.
키보드 안 썼으니까 어떻게
옛날에 그 밥 아저씨가 생각이 나네요.
네, 밥.
그 예전에 그 그림 그리시던 분 있잖아요.
30초.
아, 진짜 옛날 사람들.
<laughs> 얘네 사람들 그거 다 아는 형도 뭐.
아니, 밥을 알면 옛날 사람인 거예요?
이걸 아는 내가 뭐
<laughs>
에, 그 아는 사람이 옛날 사람이지 그거를 이해했다는 자체가 참 십조인 그거.
옛사람이 했는데?
우리 애들한테 얘기했으면 밥 먹는 밥인 줄 알 거야.
<laughs> 근데 보면은 아, 근데 저기 뭐야 과일생님이 옛날 스타일 이런 거 되게 싫어하시는 것 같아.
옛날 사람이 그러면은 아니 왜 MZ인 척하면은 더 싫어해요.
그건 맞아. 옛날 사람 옛날 사람이지.
아, 왜요? 그 옛날 사람 아니에요. 요즘 사람들이야. 응. 아, 좀 아깝다.
응?
그거 썼는데 금방 죽어버렸다.
맨날 이래요.
음, 아깝다.
그냥 막 괴롭혀.
저것도 딜이 꽤 나오는 거죠.
발의 폭풍. 1등이잖아, 1등.
저거 1등이네. <laughs>
1등, 1등.
1등 딜러인데. 아이고야. 나왔다. 언니 나왔다.
아.
음.
피난다고? 아, 오창 맞고 왔냐? 왜 피가 나 입에서. 자꾸 너 막 만져서 그래, 그거. 알보칠 사오라니까. 알보칠.
꽃을 바르면 하늘로 뚫고 올라간다는 그냥
효과는 확실하다는 그.
예. 하늘을 뚫고 올라갈 정도의 극악의 고통을 한다는.
그냥 아픈 그걸 한 방에 그냥 땡겨갖고 아픈 거 아니야, 그게.
그러니까.
아, 근데 그게 그 통증이 안 발라보셨죠?
괜찮던데요? 그거 바르고 나아질 걸 생각하면
응, 그거 바르고 나면은 이제 나아지는
계속 아플 거보다는 도트 피해보다는 한 방이 낫게 낫지 않습니까?
그게 그 알불칠이 만든 사람이 통증이 없는 사람이 만들었을 것 같아.
것 같아.
좋은 약은 입에 쓰다 뭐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한 방에 그냥 쫙.
아니에요. 그게 그 알부칠 그 약 그 쓰이는 곳이 딱 두 군데인데요. 입하고 가장 비슷한 부분에 바르는데 거기는 통증이 없어서 그 통증을 몰라서 바르는 거랬어요.
음, 근데 사람들은 입 안에 쓰는 걸로 이렇게 쓰게 됐군요.
그래서 아마 그러니깐요.
보톡스랑 비슷한 거네요. 그것도 원래 그거 아니었는지
예. 근데 그게 쉽지 않아. 아니, 아니요. 그게 아니에요.
네, 잘 봐봐요. 여기가 왜 우리가 전멸했는지를
왜 죽었는지 볼게요.
잘 봐요. 얘네들은 피통 공유인 거죠, 얘들은.
잘 모르겠습니다.
좀
같이 죽었던 것 같아요.
피하고 얘 바닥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에 죽었다고 다.
얘 바닥 피하고 이게 터져서 죽어요.
이거에, 그리고 이거 탱님 근처로 가는 거라고 이게. 아니 아까 그 얼음 그 창에 죽었다니까요, 다. 그러니까 템렙이 낮아갖고 그냥 사라진 거, 삭제된 것 같아요, 느낌에.
네.
아, 경량 단일 좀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이제 뱀서리도 또 같이 맞는 거 쓰네요.
뭐가 없어진 것 같아요.
아니, 아까 패턴 나왔어요. 그 얼음이 이거 같이 맞는 거,
같이 맞기.
이거요. 이거 같이 들어가요.
이거는 같이 맞는 거고.
다 같이 맞았는데 죽었어요.
힐업이 안 된 게 아닐까요? 저거 해도 데미지 계속.
그때 힐러가 누구였지?
어.
고기는 그냥 천상키고 혼자 맞으면 되나?
<laughs>
아픔 아직은. 이건 두 개 다 레저 쏘면 피하는 거죠?
이건 피하는 거고 그냥.
그러니까 이해를 못 하겠네. 이렇게 빨리 녹는다고요? 피도 아까도 그렇게 많이 안 빠졌잖아요.
템렙이 이제 그 죽으신 분들이 템렙이 다 낮으니까 그거 하나 한 방에 다 죽었던 거지. 8개 다 돌아도 되겠는데? 템렙 낮은데도.
아, 내가 왜
아, 내일 금고에서 좋은 게 떠야 될 텐데 말이죠.
그런 소리 하면 안 뜨는데.
아! <laughs> 아, 이거 부두술인가요?
응, 이거 그런 소리 하면 안 돼요.
네.
아,
아, 망할 게임 또 나 필요 없는 거 주겠지. 아, 망할 거 진짜 때려치든가 해야지. 안 해.
방금 이게 뭐, 와, 세상에 묶였구나.
그래야 돼.
<laughs>
네.
맨날 기대하죠.
<laughs>
그거 열 때마다.
열 때마다
용맹설도 안 나온다 했더니,
아, 그 열 때마다 기대하셨구나. 그럼 안 되는데.
자기 빼고 다 좋은 거 먹는 것 같죠.
응, 그래요. 그러니까 그런 소리 하면 안 돼.
아, 너무 웃겨. 말하는 게 재밌어.
아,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좋은 거 배웠습니다.
맞아. 아까 그게 너무 허무하게 잡혔어.
실망하는 듯한 기분인데.
근데 아까 그거는 heal up이 안 돼서 죽은 것 같은데.
아니,
그 원래 계속 그 한 명 맞으면 죽는 거고 같이 데미지
아, 그래요? 그때 힐러가 누구였어?
힐러는 누군진 모르겠는데
분산돼서
그 힐러 때문인 걸로 그럼.
어쨌든 딜할 때 딜 둘 딜러 둘이 계속 먼저 죽고 그다음 뭐.
아, 그분들이 이제 그 템렙 안 되시는 두 분.
여기 없는 사람이면 그 사람 탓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보니까 다 전부 다 피통이 피가 안 줄어드는 게 확실히 달라요.
힐러님이 수사잖아요. Heal up을 계속 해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음. 아.
이게 보면 여기 광이라고 보이죠? 속죄.
네. 예.
저 버프 있을 때 힐러님이 딜을 하면은 힐이 차야.
예.
파티원들 힐이 차. 그러니까 계속 광역으로 갖다 힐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아.
힐량 보면은 여기 속죄 힐이 1등이죠.
예. 평온 1 등이 하듯이 속죄라는 힐이 1 등인 거네요.
네, 그렇죠. 예. 계속 손가락이 쉬면 안 돼요. 성격이랑 계속 쳐야 되니까. 성격이 아니라
쉽지 않 쉽지 않네.
빡세요. 로즈님도 수사 빡세다고 포기했는데.
음.
사제 만렙 17개인데 로즈님이 수사는 빡세다고 하네요. 별사탕이 수사는 더 잘한다고 그러더라고.
음. 그럼 베르님이 수사를 되게 잘하시는 거네. 그러면 어, 처음 알았어요. 베르님이 캐리 수사라는 거를. 그렇게 많이 같이 갔는데도 몰랐어.
아, 진짜?
예.
관심이 없네.
잘못했네. 미안합니다.
이렇게 자꾸 이렇게 관심 안 돼요.
아, 그러니까요. 미안합니다. 아니에요. 저랑 같이 이제 세게 잘 다니기로 했단 말이에요.
베르님 방금 속마음 내가 읽었어요.
예, 뭐요.
너 같이 가준대?
<laughs> 아이, 무슨 소리예요.
난 같이 갈 생각 없는데 라고 지금 속마음 이렇게 했어요.
아, 안 돼, 아니에요. 같이 갈 거예요.
또 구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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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슬 잡서.
구슬 먹으면 안 된대요.
먹으면 안 된다고요?
구슬 먹으면 안 되잖아요, 몹이.
몹이 먹으면 안 되니까 내가 먹어야지.
그러니까 몹이 먹으면 안 되고 백사무스 때처럼.
그렇죠. 그러니까 구슬이나 뭐가 네임드 쪽으로 간다. 막아야 돼.
막아야 되는 거잖아요.
막 네임드로 가. 저건 막아야 되는 거야.
네.
먹어서 막아야 돼.
근데 이건 탱이 많이 먹는 게 좋은 거라 그랬어요.
근데 이 각도 보시면 알겠지만 탱이 혼자 먹을 수가 없어요.
네. 먹을 수 없어요. 예, 그러네요. 바닥 깔리고 나오고 데미지가 광역 데미지처럼 피가 다 빼는 애. <gasps> 어.
완벽을 쫓는 과업은 마냥 깔끔하긴 어렵지.
어.
그래도 그럴 가치가 있어.
또 끝났는데 여기서 올빼미 나왔잖아.
아, 그러네. <laughs> 아, 너무 웃겨. 아처님 모자 예쁜 거 쓰셨네. 해변가 가실 건가 보다.
저는요.
날씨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laughs> 하얀 색깔. <laughs> 너무 더우셨나 보다. <laughs>
저도 해변가 스타일이에요.
아, 귀여워요.
아니, 왜 그래 진짜. 생긴 거로 또 놀린다.
아, 튜브, 어떻게 저 선글라스 너무 잘 어울려.
저 차단 안 돼요.
예. 너무 웃겨.
해변가 스타일이에요. 튜브도 메고
그러니까 귀여워요.
총도 해변가, 해변 물총 같은.
아저씨 너무 이상해요.
아, 너무하시네.
고블린이 난 것 같아요. 고블린이 더.
고블린이 낫다고요?
네. 바다. 어.
이거 바로 싸우겠네.
어.
저 뭐였더라?
예,
그거
아, 구슬.
보스인데 예, 구슬.
돌리는 거랑 저 쫄 패턴 두 개.
근데 구슬을 뭐지?
그리고 그거 쫄 그거 자기 밑에 생길 때 모여서 맞아야 돼.
구슬 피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모여서.
바닥. 구슬 간다.
탱이랑 같이 맞는다고요?
아, 그 쫄이 생기는데 쫄 처리하려면 모여서 맞아서 바로 광치는 게 좋아서 모이더라고요.
어, 쫄 생길 때
자기 못 움직이게 하더라고요, 쫄이.
아, 저 구슬로 갖다 쫄 딜을 한다는 거예요, 그럼?
어, 네, 그죠. 모여서 쫄 생성하게
던지던데.
네, 그리고 탱한테 날아가는 거고, 저거는.
하고
어.
탱 근처에 있는 게.
어. 어,
아이고,
바닥에. 어머, 웬일이야. 이걸 어떻게 하라는 거야. 어.
아이고, 이때 뭉치는 건데 공이 거기 있었네요.
음.
어우, 신당은 처음 왔네.
근데 공약이 이게 마지막 공약이 뭐예요?
아이씨, 바지. 왜? 공장 보셨잖아.
마지막에 거미줄 같은 걸 다 걸면 좀 이따가 그 거미 자기 밑에 못 움직이게 하는 벌레가 생기거든요.
예. 예.
지금 바지 싸요? 바지, 바지.
아, 바지 쓰세요. 저 바지. 바유, 바지.
그래서 모여 그 쫄을 잡아야 움직일 수 있는데 그 다 모여가지고 있으면은 광 바로 쳐가지고.
어? 이거 거래할 수 있다고 뜨는데 왜 못 드리지? 잠깐만요.
아, 내가 신전이라서 묶여서 그래. 이게 안 되는구나.
아, 묶였는데 왔어요, 여기?
카드가
<laughs> 왜 오셨어? 여기 템 못
헐.
궁금하다며.
줘요. 아, 아까 안 묶인 대로 오시라고 그러니까.
헐.
못 줘요. 자격이 없는 분이라는데.
아. 아니, 궁금하다 그랬잖아.
아, 이런.
아이고야.
아, 못 들었어. 나는, 저기, 예. 어디, 저기, 메아리도 가시나요?
예.
고생하, 메아리? 메아리 묶이셨어요?
메아리 뭐.
아니, 탱님 묶였을 수도 있. 수고하셨습니다.
탱님 안 묶이셨을.